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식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 가인의 삶, 아벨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가인과 아벨이 각자 준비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4장 3절과 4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세월이 지난 후에 아벨과 가인은 각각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을까요? 혹자는 이 부분에 대하여서 가인은 땅의 소산인 곡식을 가져왔기 때문이고 아벨은 양의 피와 기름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피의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물론 맞는 말처럼 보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제사 중에는 곡물을 가지고 드리는 소제라는 제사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가져온 제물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만 아니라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제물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받으시고 또한 받지 않으셨다라는 그러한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삶 전체를 받으셨고 가인의 삶 전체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을 받으셨고 가인은 받지 않으셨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라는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쳐다보지도 않으셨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쳐다보지도 않을 만큼 가인의 행위가 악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그 가인과 그의 제물을 쳐다보지도 않을 만큼 가인의 악한 행위가 무엇이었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가인과 아벨의 아버지는 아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가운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심으로써 하나님만이 모든 만물의 생명의 근원 되신 것과 또한 모든 만물의 왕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아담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또한 아담은 피조물로서 그러한 관계 속에 철저히 피조물인 이 아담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만을 힘입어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들도 잘 아는 바와 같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는 이러한 뱀의 유혹에 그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의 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하나님의 법을 어긴 아담은 평생토록 수고하고 얼굴에 땀을 흘려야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풍성하게 다 베풀어 주셨다면 이제는 자신의 얼굴에 땀을 흘려야지만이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떠난 죄인들이 겪는 그러한 모든 고통과 비참한 삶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렇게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베푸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그리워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실 그 구원을 소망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에게서 가인과 아벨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자신의 아들들이 자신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도록 교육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가인과 아벨은 아버지 아담에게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듣고 배우며 자라게 되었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로 아벨은 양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가인은 농사하는 자로 자신의 아버지인 아담이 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아담의 히브리어 이름은 아다마입니다. 이 아다마라는 뜻은 흙, 먼지, 티끌 이러한 뜻입니다. 창세기 3장 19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얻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은 먹을 것을 얻기 위하여서 땅을 경작할 때마다 자신은 흙과 먼지에 불과한 자라는 사실을 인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땅을 경작할 때마다 바람에 날리는 그러한 티끌과 먼지를 바라볼 때마다 자신은 이러한 먼지와 땅의 티끌과 같은 존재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떠날 때에 자신은 정말 무가치한 자, 아무런 보잘것없는 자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거역하였던 자신의 모든 삶, 그 죄악을 두고두고 후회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아담은 가인이 농사일을 할 때마다 이러한 사실을 알려주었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농약을 드시고 자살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제가 어릴 때에 늘 저희 어머니에게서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절대 농약 근처에도 가지 말라. 절대 농약 근처에도 가지 말라. 어릴 때부터 저희 어머니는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농약으로 인하여서 사랑하는 남편이 자살하였기 때문에 그 농약은 쳐다보기도 싫었던 거겠죠.
혹여나도 이 아들이 어떠한 잘못된 선택과 어떠한 잘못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 농약을 먹고 남편과 같이 동일하게 이 아들이 자살할까봐 그렇게 어릴 때부터 귀에 딱지가 배기도록 절대 농약 근처에는 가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았습니다. 이 아담은 자기 아들들을 가리킬 때에 어떠한 마음으로 가리켰을까요? 하나님 절대 말씀 불순종하면 안 된다. 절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안 된다. 꼭 기억해라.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란다. 그러므로 가인은 농사일을 할 때마다, 땅을 경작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떠날 때 그 즉시 자신은 땅의 티끌에 불과한 자임을 늘 아버지 아담의 그러한 신앙 교육을 통하여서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가인을 말할 때의 성경은 농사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농사하는 자라는 이 히브리어 원문은 땅을 섬기는 자, 땅의 노예가 된 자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가인은 농사하는 자로서 땅을 경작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없이는 그저 자신은 먼지요 티끌에 불과한 존재라는 사실을 늘 인식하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비를 내어 주셔야지만이 이 곡식이 잘 자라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기름지게 하셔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이 곡물을 자라게 하셔야지만이 나에게 먹을 것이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러한 고백, 그 하나님 앞에 늘 은혜와 도우심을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로서 살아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떠나 땅을 섬기는 자가 되었고, 오히려 땅의 노예가 되어서 땅의 소산물과 그 풍성함을 통하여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 보이려 하고 싶었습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세상의 풍성함으로 자신의 뛰어남을 증명해 보이려고 하였던 가인과 그가 가지고 왔던 땅의 소산을 쳐다보지도 않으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는지에 대하여서 질문할 수 있습니다. 아벨의 이름의 뜻은 허무, 공허라는 말로 그야말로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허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살 때에 우리의 존재는 그야말로 허무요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러한 고백과 삶 위에 양을 치는 목동으로 살면서 자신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벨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에 양의 제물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수많은 양 새끼 중에 한 마리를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의 첫 새끼를 드린다라는 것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양뿐만 아니라 아벨 자신의 모든 삶까지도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러한 모든 양들은 나의 힘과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으로 일구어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지키시고 돌보셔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양을 나에게 주셨습니다라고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아벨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은 허무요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벨은 철저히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춤으로써 자신의 어떤 열심도 자신의 어떤 의도 드러나지 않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었다라는 그 고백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벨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스스로의 힘과 능력을 과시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세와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자신의 유능함과 자신의 뛰어남을 증명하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벨은 그렇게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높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에서 처음 사역할 때에 유년부 사역을 했습니다. 그때 유년부 사역을 할 때에 여름 성경학교가 되어서 이제 좋은 강사를 섭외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어린이 사역에 잘하시는 분을 소개받아서 이제 그분께 전화를 드려서 세계로 교회입니다. 이렇게 저희 주일학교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강사로 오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말했더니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50만 원 밑으로 주는 교회는 가지 않습니다. 예? 저는 50만 원 밑으로 주는 교회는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50만 원을 드리고 저희 교회로 모시고 왔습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가지고 이 50만 원이라는 자기 스스로를 가치를 매겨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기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기보다는 자신의 가치를 50만 원으로 증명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와 다르게 저는 몇 년 전에 유튜브를 통하여서 학교 앞에서 거리 찬양을 하시는 전도사님 한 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전도사님은 학교 앞에서 매일마다 찬양도 부르시지만은 찬양도 직접 작사, 작곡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분이 만든 찬양 중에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이 너무 좋아서 저희 교회에서 여러 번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도사님이 만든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라는 이 악보를 보면은 찬양 가사도 너무나도 은혜스럽지만은 특별히 찬양 가사 못지않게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우리 그 가사가 적혀있는 악보를 한번 보여주실까요? 악보의 맨 밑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곡을 만드신 전도사님 이름이 김민규 전도사님입니다. 김민규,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한 악보 복사 사용을 허락합니다. 대부분 찬양 악보에 보면은 이런 문구가 적혀져 있습니다. 이 악보는 주식회사 땡땡땡의 저작물로 저작권 사용을 사적인 이용으로 제한합니다. 무단배포, 전제, 불법 복제는 법으로 금지됩니다. 모든 악보나 물건이나 책이나 그림에는 저작권이 있습니다. 저작권은 그것을 만든 사람이 자신이 만든 창작물에 대하여 당연히 갖게 되는 그러한 권리입니다. 모든 창작물에는 그것을 만든 사람의 피와 땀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저작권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이 함부로 도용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당연한 것을 이 전도사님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자신의 피와 땀으로 만든 찬양이지만은 이 찬양을 만들기 위하여서 얼마만큼 얼마만큼 밤을 지새우며 노력했겠습니까? 하지만 그 찬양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영광과 은혜라는 것을 이 전도사님은 마땅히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한 악보 복사 사용을 허락한다라고 그렇게 문구로 기록해 놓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실력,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보이기보다는 하나님께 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노라고, 나 자신을 증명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셔서 누리는 삶입니다. 우리의 건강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의 물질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결단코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며 우리 자녀의 인생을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어떤 권한도 우리 부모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직분과 권위와 책임도 모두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은사와 지식과 지혜와 모든 힘과 능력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으로도 어떤 모양으로도 설교자가 심지어 이 강단에서 설교라는 것을 통하여서도 자신을 증명하는 도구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그러한 것으로 우리는 드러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그 어느 것 하나도 나 자신을 높이는 일에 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한 도구로 주시지 않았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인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누리는 모든 것들로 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나 자신을 높이기보다는 아벨과 같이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왕이 되고자 자신의 성을 쌓았던 가인의 삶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앞에 자신은 한낱 티끌이요 먼지에 불과한 피조물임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자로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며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왕이십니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 위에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나의 왕 되신 하나님만을 증명해 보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